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 드라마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어요. 여러분이 처음으로 본 한국 드라마는 기억하지요? 저는 어렸을 때 처음 본 한국 드라마는 가을 동화예요. 그때부터 내 어린 마음이 많이 아프게 됐어요. 한국 드라마는 보면 기분이 좋아다가 슬프다가 해요. 왜냐하면 저는 오랜 시간 동안 한국 드라마는 이렇다고 생각했어요. 보통 한국 드라마 줄거리는 꼭 교통사고, 암, 기억상실증, 사망 등이 포함돼요.
안 돼, 은서야! 안 돼! 은서야, 안 돼! 안 돼!
우리가 어떻게 사랑했는데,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그렇게 나만 그 뒤로 후련해져서 잊을 수 있어?
그래서 저는 한국 드라마의 주인공이 다 아프거나 죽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 후에 저는 겨울 연가를 봤어요. 보니까 그 남주인공이 앞을 못 보지만 죽지 않았어요. 결국 기억도 되돌아와서 행복하게 잘 살았어요. 내 어린 마음이 위안을 받은 것 같아요. 그 후에 저는 풀하우스를 보기 전까지 교통사고, 암, 기억상실증 등 상황 하나도 본 적 없고 마지막으로 남녀 주인공들이 다 행복하게 잘 살아요.
오연이 대체 왜 돌아온 거야?
제가 고등학교 전에 본 한국 드라마 대부분이 정말 막장이었어요. 근데 관객의 취향은 계속 변화하고 한국 사람들이 이런 막장 드라마를 점점 싫어하고 변화하기 시작했어요. 좋은 대본이 자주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후배에게 기회를 줘서 대본 콘테스트를 열고 시장을 되찾아왔어요. 한국 드라마는 최근 몇 년 동안 사회 문제를 밝히고 계속 탐색하고 있어요. 한국 드라마에서는 공평, 고통, 어두움, 따뜻한 것과 신선함을 모두 보여주어요. 동시에 많은 사회 문제를 풀어하려고 보고 나면 많은 것을 배우게 되고 많은 문제를 생각하게 돼요. 드라마 너의 목소리가 들려는 사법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피노키오는 기자 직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프로듀서가 예능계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미생은 직장 생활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중국에서 팬들 사이에 유명한 말이 있어요. 한국 드라마는 보면서 남편을 자꾸 바꿀 수 있다. 왜 한국 드라마를 좋아할까요? 이유 2. 남 주인공은 잘생기고 여자 주인공이 예쁘게 생겼다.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사랑해요. 사랑해. 사랑한다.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요.
사랑해.
이유 2. 한국 드라마의 질이 좋고 문화 수준은 매우 좋다. 응답하라 1988 중에서 우정, 사랑, 신분, 역사, 직장 등에 대해서 다 나왔어요.
우리 태기는 엄마가 언제 제일로다가 보고 잡대?
언젠간 가겠지.
매일요. 매일 나도 태어날 때부터
푸른 이 청춘 지고 또 피는
아빠가 아니잖아. 아빠도 아빠가 처음이야.
이유 3. 좋은 시나리오나 좋은 배우도 있다.
See ya, never go my way. Better will someday, never far away. See ya, never go my way. Better on my stay, never far away. Run around, I never.
중국에서는 보통 인기 배우는 초품종한테서 더 비싼 급여를 받을 수 있어요. 근데 한국에서 좋은 시나리오는 저품종한테서 더 비싼 급여를 받을 수 있어. 작품은 배우를 고를 수 있어서 배우들 사이에 경쟁력이 남다르다고 해요. 재미있는 한국 드라마가 많아서 여기에서 다 말할 수 없는데 여러분 요즘 유명한 드라마는 골라보세요.
이것으로 오늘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세요?